현미경 렌즈. 접안 렌즈는 눈으로 들여다보는 쪽의 렌즈로 길이가 길수록 배율이 낮다. 대물렌즈는 preparate를 향하는 렌즈로 길이가 길수록 배율이 높다. 회전판을 움직여 배율이 다른 렌즈로 교환할 수 있다. Preparate. 현미경으로 관찰하기 위한 표본으로 생물이나 광물 등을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 올려놓고 커버 글라스로 덮은 것. 현미경의 조작 순서. 가장 저배율의 대물렌즈가 경통 바로 아래 중심에 오게 한다. 반사경과 조리개를 조절하여 시야를 밝게 한다. Preparate를 재물대 위에 올려놓는다. 옆에서 보면서 대물렌즈와 preparate를 최대한 가깝게 접근시킨다. 조동 나사로 상을 찾고 미동 나사로 초점을 정확히 맞춘다. 식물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세 가지 주요 요인. 병원, 기주, 환경. 용어와 설명. 면역성, 식물이 전혀 어떤 병에 걸리지 않는 성질. 저항성, 식물이 병원체의 작용을 억제하는 성질. 회피성, 식물이 적극적, 소극적으로 병원체의 활동기를 피하여 병에 걸리지 않는 성질. 내병성, 식물이 감염되어도 실질적인 피해를 적게 받는 성질. 여름 포자를 형성하지 않는 식물병은 향나무 녹병, 포플러 녹병, 밀줄기녹병, 잣나무 털녹병 중에서 향나무 녹병. 묘목을 통해서 전반되는 병은 잣나무 털녹병, 사과나무 불안병, 배나무 붉은 별무늬병, 감나무 뿌리혹병 중에서 감나무 뿌리혹병. 벼의 감염병 중 세균에 의해 발생하는 병은 벼도열병, 벼키다리병, 벼흰잎 마름병, 벼잎집 무늬 마름병 중에서 벼흰잎 마름병. 대추나무 빗자루병의 가장 효과적인 약제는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소화제. 식물병을 알칼리성 토양에서 많이 발생하는 병과 발생하지 않는 병으로 구분하면 감자 더뎅이병, 배추 무사마귀병, 목화 뿌리썩음병, 토마토 시들음병 중에서 알칼리성 토양에서 많이 발생하는 병, 감자 더뎅이병, 목화 뿌리썩음병. 알칼리성 토양에서 많이 발생하지 않는 병, 배추 무사마귀병, 토마토 시들음병. 바이러스에 전신 감염된 식물의 잎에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병징 두 가지. 총생, 왜소, 무름 썩음, 모자이크 중에서 왜소, 모자이크. 전형적인 벼도열병의 병징. 줄무늬 타원형, 원형, 방추형 중에서 방추형. 식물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의 특징 세 가지 이상. 1. 핵산과 단백질로 구성된 일종의 핵단백질로 세포벽이 없다. 2. 전자현미경으로만 관찰이 가능하다. 3. 공, 타원, 막대기, 실 모양으로 크게 구분된다.
4. 인공배양되지 않고 특정한 산세포 내에서만 증식할 수 있다. 바이러스 병원균의 전염 경로 3가지. 1. 종자. 2. 곤충. 3. 용수. 4. 토양. 5. 생산물. 식물체의 바이러스 감염 유무를 확인하는 방법 3가지. 지표식물 이용법, 혈청학적 방법, 전자현미경법, 분자생물학적 방법. 바이로이드. 감자 갸죽병을 일으키는 병원이다. 현재 알려진 식물병원체 중 크기가 제일 작다. 핵산만으로 구성되어 있다. 식물 바이러스를 영양섭취법에 따라 분류하면 임의부생체, 임의기생체, 절대기생체, 부생체 중에서 절대기생체. 담자균류에 존재하는 포자 3가지. 녹포자, 겨울포자, 여름포자, 녹병포자. 방선균 스트렙토미세스에 의하여 발생하는 감자의 병해는 더댕이병, 노균병. 장마철에 잘 발생하며 잎에만 발생한다. 발병 시 병반은 수침상을 띠며 잎맥에 둘러싸여 다각형을 이루는 특징이 있다. 병원체의 분류에 그람염색을 이용하는 식물병은 감자 둘레 썩은병, 감자 잎말림병, 감자 X, X, 바이러스병, 감자역병 중에서 감자 둘레 썩은병. 식물이 병원균에 저항하기 위해 분비하는 물질 2가지 이상. 페놀류, 감염특이적 단백질, 파이토알렉신. 순활물기생체는 살아있는 조직 내에서만 생활할 수 있는 것으로 절대기생체라고도 한다. 해당되는 병원체 3가지. 녹병균, 흰가루병균, 노균병균, 무배추 무사마귀병균. 병원체와 관계있는 병해의 연결. 세균, 채소무름병, 감자더댕이병, 바이러스, 담배 모자이크, 곰팡이, 벼도열병, 무배추 검은무늬병. 바이러스에 의해 작물의 피해를 일으키는 병 3가지. 위축병, 벼, 맥류, 담배, 모자이크병, 감자, 오이, 토마토, 튤립, 수선, 괴저 모자이크병, 담배, 토마토. 벼의 병해 중 곤충의 매개로 발생하는 병 2가지. 벼 줄무늬 잎마름병, 벼 오갈병. 벼 줄무늬 잎마름병은 애멸구에 의해, 벼 오갈병은 끝동매미충에 의해 매개된다. 잣나무 털록병의 방제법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살균제 살포, 매개충의 방제, 내병성 수종의 육종 중간기주 제거 중에서 매개충의 방제. 한 식물체의 병에 대한 저항성이 무너지게 되는 가장 큰 요인은 병원균의 변이. 레이스를 구별하는 기준 품종을 판별 품종이라고 하며 레이스를 판별할 때는 판별 품종의 식물체에 병원균을 접종하여 이들 식물체에 나타난 감염형을 비교하여 감수성 또는 저항성으로 판정한다.
병든 식물체에 살포하거나 주입하면 병징이 감소하며 때때로 바이러스 입자가 사라지는 경우도 있는 항바이러스성 물질은 리베바이어린. 동물 분류학상 곤충이 속해 있는 문은 절지동물문. 곤충의 선천적 행동 3가지. 주성, 본능, 반사, 무조건 반사. 입틀에 해당되는 곤충 한 가지씩. 저작구형, 메뚜기, 풍뎅이. 저작칼른형, 꿀벌. 자흡구형, 진딧물, 멸구. 자흡구형, 찔러서 빨아먹는. 벼 줄무늬 잎마름병과 벼 검은줄 무늬오갈병의 공통 매개충은 애멸구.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침입한 해충이 아닌 것은 소리폭파리, 밤나무 혹벌, 소나무좀, 버즘나무방패벌레, 온실가루이 중에서 소나무좀. 완전 변태하는 곤충목은 노린재목, 딱정벌레목, 메뚜기목, 나비목, 총채벌레목 중에서 딱정벌레목, 나비목. 분류학적으로 벌목에 속하지 않는 곤충 두 가지. 말벌, 개미, 흰개미, 잎벌, 하루살이, 밤나무, 순옥벌 중에서 흰개미, 하루살이. 곤충으로 보지 않는 거미강의 특징 세 가지. 변태를 하지 않으며 더듬이와 겹눈이 없다. 몸의 구분은 머리, 가슴과 배의 이 부분으로 되어 있다. 부화 직후의 약충은 다리가 삼쌍이다. 곤충 소화기관을 입 이후의 순서로 알맞게 배열하면 인두식도, 모이주머니, 위맹랑, 중장. 해충의 생물적 방제인자로서 포식성 천적류에 해당되는 것 세 가지. 노린재류, 무당벌레류, 풀잠자리류. 벼의 해충 중 성충으로 월동하는 해충 두 가지는 벼잎벌레, 벼멸구, 혹명나방, 벼물바구미, 끝동매미충 중에서 벼잎벌레, 벼물바구미. 배추 무름병의 방지대책 세 가지. 포장 내의 식물 잔재를 제거하고 세균을 옮기는 해충을 구제한다. 무병주를 채종하고 종자를 소독한다. 토양을 소독하고 콩과 또는 화분 과작물을 3년 이상 윤작한다. 예방 차원에서 전문약제를 살포한다. 그을음병이 식물에 미치는 영향 두 가지. 그을음병균이 기주의 표면을 덮어 동화작용이 방해되므로 수세가 약해진다. 관상수의 경우 미관상 손상되어 관상가치가 떨어진다. 판별 품종. 레이스를 구별하는 기준 품종을 판별 품종이라고 하며 레이스를 판별할 때는 판별 품종의 식물체에 병원균을 접종하여 이들 식물체에 나타난 감염형을 비교하여 감수성 또는 저항성으로 판정한다.
벼 잎집무늬 마름병원균의 월동기관은 균핵. 벼의 해충 5가지 이상. 이화명나방, 멸강나방, 혹명나방, 벼잎벌레, 벼줄기굴파리, 벼의 잎굴파리, 벼물바구미, 벼멸구, 애멸구, 흰등멸구, 끝동매미충, 벼물바구미. 1988년 일본으로부터 우리나라에 침입한 외래해충으로서 유충이 벼뿌리를 가행하는 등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는 해충. 배추를 가해하는 해충 5가지 이상. 배추 흰나비, 배추 좀나방, 배추 순나방, 배추 벼룩이벌레, 무잎벌레, 담백어세미나방, 복숭아혹진딧물, 무잎벌레, 담백어세미나방, 복숭아혹진딧물, 이화명나방. 유충이 벼의 잎집 속으로 파고 들어가 줄기 내로 먹어 들어가면서 잎과 줄기가 고사하며 출수 후 줄기에 피해를 받으면 백수현상이 나타난다. 기주와 해충. 소나무, 소리폭파리, 참나무, 광릉 긴나무좀, 벚나무, 미국흰 불나방, 포플러, 천막벌레나방. 잡초로 인한 피해 양상 3가지. 작물의 수량 감소, 농작물의 품질 저하, 병해충의 서식지 역할. 잡초가 작물보다 경쟁해서 유리한 이유 3가지. 발아와 초기 생육이 빠르다. 번식력 및 재생력이 강하다. 불량 환경에 대한 적응력이 강하다. 대부분 광합성 효율이 높은 C4 식물이다. 가벼운 종자를 다량 생산한다. 잡초의 유용성 3가지. 토양의 유기물과 퇴비 공급, 야생동물의 먹이와 서식처 제공, 토양 유실 방지, 자연경관 및 환경보전, 작물 개량을 위한 유전자 자원으로 활용. 잡초는 인간의 의도에 역행하는 존재 가치상의 식물이다. 친환경적인 관점에서 잡초의 정의. 잡초는 방제의 대상이 아니라 일정한 범위 내에 존재하는 균형적인 존재이다. 잡초종자의 발아에 관계하는 환경요소 3가지. 수분, 온도, 광선, 산소. 재배 양식을 잡초가 많이 발생하는 순서대로 나열하면 건답직파, 담수직파, 어린모 기계이양, 중묘 기계이양, 손이양. 종자로 번식 가능한 잡초는 올미, 돌피, 올방개, 향부자, 알방동사니 중에서 돌피, 알방동사니. 잡초를 1년생과 다년생으로 구분하면 매자기, 명아주, 너도방동사니, 강아지풀, 바랭이, 올방개 중에서 1년생, 명아주, 강아지풀, 바랭이. 다년생, 매자기, 너도방동사니, 올방개.
잡초를 논잡초와 밭잡초로 구분하면 올방개, 버풀, 명아주, 피, 쇠비름, 물달개비, 강아지풀, 바랭이 중에서 논잡초, 올방개, 버풀, 피, 물달개비, 밭잡초, 명아주, 쇠비름, 강아지풀, 바랭이. 바람에 날려서 이동하는 비산형 잡초종자는 소리쟁이, 민들레, 도깨비바늘, 망초, 도꼬마리 중에서 민들레, 망초. 작물과 잡초가 가장 심하게 경합하는 잡초경합 한계 기간은 잡초의 생육기간 중 어느 시기인가? 초관 형성기부터 생식생장기까지. 논잡초 중에서 1년생 잡초와 다년생 잡초의 종류 각각 3가지씩. 1년생 잡초, 피, 물달개비, 사마귀풀. 다년생 잡초, 올방개, 버풀, 올챙이, 고랭이. 우리나라 논에서 다년생 잡초가 우점하게 된 주된 요인 3가지. 이모작의 감소, 동일 제초제의 연용, 충경 및 추경의 감소. 주요 잡초종의 식물 분류학적 분포로서 가장 많이 점유하는 과는 화본과. 작물과 잡초 양분 경합에 있어서 경합이 가장 큰 양분은 질소, N. 벼와 피의 주된 형태적 차이점. 피의 잎은 벼의 잎과 비슷하지만 잎혀, 엽설과 잎기, 엽이 가 없어 구별된다. 식물병 진단법 중 중합효소 연쇄 반응, PCR, 법이 증폭시키는 물질은 DNA. 병원체를 동정하는 진단과 관련 있는 용어 중 RFLP, Restriction Fragment Length Polymorphism. DNA를 유전자 절단 제한효소로 절단하였을 때 절단된 유전자의 길이가 다양하게 나타나는 현상이다. 식물병의 면역학적 진단 방법인 효소결합항체법. 효소결합항체법 ELISA, Enzyme Linked Immunosorbent Assay은 항체에 효소를 결합시켜 바이러스와 반응시켰을 때 노란색이 나타나는 정도로 바이러스의 감염 여부 및 감염량을 알 수 있는 방법이다. 식물 바이러스병 진단법 중 지표식물을 이용하는 방법은 생물학적 진단법, 괴경지표법. 씨감자 중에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을 선별하여 도태시키기 위한 것이다. 온실에서 생육한 감자의 눈에 나타난 병징으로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판정한다. 비생물성 병원의 종류 3가지 이상. 토양 및 기상조건, 농사작업, 공업 부산물, 식물의 대사산물, 양분 부조에 의한 결핍증, 양분 불균형에 의한 장애, 졸각버섯, 활엽수림의 지상, 벼 키다리병, 학명, 짐넬라 푸지커로이, 병징. 잎은 엷은 녹색으로 가늘고 길게 자라 건전한 모보다 2배 이상 크다.
병든 모는 이삭이 나오지 않고 말라 죽는다. 성장한 벼는 분얼이 적고 키가 크며 잎집에 분생포자와 자낭각이 생긴다. 방제. 저항성 품종을 선택하고 건전한 종자를 사용한다. 전문약제로 종자를 소독하고 기계 탈곡한 종자는 사용하지 않는다. 못자리나 본논 초기에 병에 걸린 포기는 발견 즉시 뽑아서 소각 처리한다. 사과 갈색 무늬병. 학명 Diplocarpon mali. 병징. 잎에 황색이 병무늬가 불규칙하게 생기면서 병반 주위에 진한 녹색의 얼룩무늬가 나타난다. 병무늬 위에는 검은색의 포자층이 만들어지고 황색으로 변한 잎은 조기 낙엽되어 과실의 양분 축적에 장애를 준다. 방제. 수확 후 병든 잎을 태운다. 비배 관리를 철저히 하여 수세를 왕성하게 한다. 거름을 충분히 주고 너무 밀식하지 않는다. 포자가 비산하는 6월에서 7월 사이 전문약제를 살포하여 병원균의 밀도를 줄인다. 호두나무 탄저병. 학명 글람넬라 싱귤레이타. 병징. 초기 잎에 암갈색의 반점이 발생되어 점차 확대되며 검게 변하면서 고사한다. 과실의 불규칙적인 갈색 병반이 나타나며 움푹 파인 형태로 암갈색을 띈다. 방제. 병든 열매나 잎은 땅속에 묻거나 소각하고 밀생된 가지를 솎아 통풍을 좋게 한다. 곤충이 식해한 상처 부위에 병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매미충류나 박쥐나방 등의 해충을 철저히 방제한다. 벼 도열병. 학명 Pyricularia oryzae. 병징. 잎에는 짙은 녹갈색의 작은 무늬가 생기는데 그 무늬는 나중에 긴 방추형이 된다. 마디가 침해되면 갈색 무늬가 생기고 점차 검게 변하면서 부러지기 쉽다. 이삭목이나 이삭가지가 침해되면 이삭마디의 부분이 갈변하여 흰 이삭이 되거나 심하면 나달이 말라 죽는다. 방제. 종자를 소독하고 이병물을 제거하며 상습 발생지에서는 재배 시기를 조절한다. 저항성 품종을 재배하고 냉수는 물을 돌려대어 수온을 높인다. 질소질 비료의 과용을 피하고 균형 시비하며 규소, 실을 시비하면 표피의 규질화 세포의 수가 많아 저항성이 강해진다. 오이 덩굴조김병. 학명 푸사륨 옥사이스포럼. 병징. 줄기나 뿌리에 발생하며 발병. 초기에는 낮에 시들고 밤에는 다시 회복된다. 줄기의 땅가 부분이 말라 죽고 갈색으로 변하며 전체가 시든다. 줄기의 한쪽에 발병하면 병든 부분은 세로로 길게 쪼개지고 물관은 갈변되어 송진 같은 분비물이 나온다. 방제. 저항성 품종을 재배하고 종자를 소독한다. 5년 이상 윤작하고 토양을 소독한다.
병든 식물을 소각하고 저항성 대목으로 접목 재배한다. 과습을 방지하고 초세를 강화한다. 벼물 바구미. 학명 Rhisolopterus oryzophilus. 형태. 성충은 몸 길이 3mm 내외의 회갈색이고 등 중앙에 흑색 반점이 있다. 유충은 백색으로 두 배마디에서 7배마디의 기문이 등 위로 돌출되어 있다. 피해 양상. 성충은 5월 상순경부터 어린 벼의 엽육을 가해하여 벼 잎에 가는 흰색 선이 생긴다. 부화된 유충은 뿌리를 가해하기 때문에 분얼수 감소, 양분의 흡수장애, 지상부 생육 억제 등으로 출수가 지연되고 수량이 감소한다. 애멸구. 학명 Rheodelphus striatellus. 형태. 성충은 장시형과 단시형이 있으며 몸은 담황색 바탕에 검은 반점이 산재하고 있다. 머리의 돌출부가 거의 장방형이고 날개는 연한 황갈색을 띈다. 피해 양상. 약충과 성충이 모두 벼를 흡즙한다. 흡즙에 의한 직접적인 피해는 별로 없으나 작물의 바이러스를 매개하는 간접적인 피해는 중요하다. 오리나무 잎벌레. 학명 Atelestica coerulea. 형태. 성충은 광택이 있는 남색의 계란형이다. 유충은 회갈색, 담갈색으로 흑색 반점이 퍼져 있다. 피해 양상. 성충과 유충이 동시에 식해하며 유충은 엽육만을 먹기 때문에 잎이 붉게 변색된다. 피해를 받은 나무는 8월경에 부정화가 나와 대부분 소생하나 2년에서 3년간 계속 피해를 받으면 고사하기도 한다. 조명나방. 학명 Ostrinia furnacalis. 형태. 기주에 따라 형태를 달리하나 보통 머리, 가슴, 앞날개는 황갈색이고 배는 암갈색이다. 수컷은 암컷에 비해 색이 짙으며 옥수수 잎 뒷면에 난괴로 알을 낳는다. 피해 양상. 유충은 잡식성이며 옥수수를 섭식하면 똥을 배출함으로 쉽게 식별할 수 있다. 부화유충은 줄기나 종실 속으로 파고 들어가 식해하며 일화기 유충에 의해서 3영충이 옥수수의 엽초나 줄기 속을 파고 들어가 식해한다. 향나무 하늘소. 학명 Semanotus bifasciatus. 형태. 성충의 몸 길이는 15mm 정도이고 흑색이며 가슴에 긴 털이 나 있다. 유충의 몸 길이는 45mm 정도이고 유백색이며 머리는 갈색이가. 피해 양상. 유충은 잡식성이며 옥수수를 섭식하면 똥을 배출함으로 쉽게 식별할 수 있다.
부화유충은 줄기나 종실 속으로 파고 들어가 식해하며 1화기 유충에 의해서 3영충이 옥수수의 엽초나 줄기 속을 파고 들어가 식해한다. 혹명나방. 학명 Cnaphalocrocis medinalis. 형태. 나방의 몸은 8에서 10mm 정도의 담황갈색으로 앞날개의 전연은 남갈색이며 외연은 날개의 다른 부분보다 짙다. 유충은 머리부가 담갈색이고 몸은 황록색이나 노숙하면 담황색이 된다. 가슴과 등면에 6개의 검은 점이 있고 몸 길이는 15mm 내외이다. 피해 양상. 유충은 벼 잎을 한 개씩 새로 말고 몇 곳을 철한 다음 그 속에서 엽육을 식해하여 표피만 남기며 그 잎이 죽게 되면 이동하여 가해한다. 질소 시비량이 많고 늦게 이양한 논에서 많이 발생하며 심하면 논 전체가 녹색을 잃고 출수가 고르지 못하며 등숙도 늦어진다.